뽕빵띠. 스텔에서 제일 성대모사 못하는 사람이 하는 스텔 성대모사. 나 됐다 됐다. 이 정도면 되겠죠? 아, 뭐야!
알아. 무릎. 등장. 이름 시부키. 나시지. 방꼬리 방꼬리. 그죠?
오케이, 애들 목소리 좀 키우죠. 해볼게요. 아니, 벌써부터 개 높은 것들 개 많이 보이는데? 아, 이렇게 적혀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방꼬리.
아, 나 진짜. 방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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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개 못해! 아니, 비슷하다고? 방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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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방꼬리.
방꼬리. 방꼬리. 사연 개큰데? 방꼬리. 방꼬리. 나쁘지 않아.
사람 아니야.
아니, 난 진짜 이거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아, 진짜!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아, 진짜 어렵네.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laughs> 아니, 잘하는데?
너 죽고 싶니?
너 죽고 싶니?
너 죽고 싶니?
너 죽고 싶니? 너 죽고 싶니? 너 죽고 싶니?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게 잘하는데?
그냥 느껴.
그냥 느껴. 그냥 느껴. 오! 나 개고수야. 나 진짜 개고수인데?
I'm always watching.
이거 어떻게? I'm always watching. 뭐라고?
I'm always watching.
I'm always watching. I'm always always.
I'm always watching.
I'm always watching. I'm always watching. 와, 이거 유니노메. 아, 유니노메 내 카운터인데? <laughs>
아이 썩을.
아이 썩을. 오케이. 아이 썩을. 아이 썩을. 아이 썩을. <laughs> 야, 나 개 잘하는데.
썩을 썩을 죽어 죽어 미친 미친 짜증 짜증 스튜디.
고양이가 하하하하.
뭐라고? 싸글싸글 죽어 죽어 미친 미친 고양 뭐?
싸글싸글 죽어 죽어
미친 미친 짜증 짜증
스튜디오 고양이가 하하하하.
미친 인간이세요? 이거 만든 사람 이거 어떻게 따라해요? 싸글싸글 죽어 죽어 미친 미친 짜증 짜증 스튜디오 고양이가 하하하하. 싸글싸글 죽어 죽어 미친 미친 짜증 짜증 스튜디오 고양이가 하하하하. 싸글싸글 죽어 죽어 미친 미친 짜증 짜증 스튜디오 고양이가 하하하하. 개어렵다. 밍 밍 밍 밍 밍 밍 밍. 나 개 잘하는데?
바람이야!
<laughs> 바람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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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개 잘해! 아니 뭐지, 나 진짜 잘하네.
마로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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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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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쁘지 않아. <laughs> 뭐라고? 두 번이야? 아니, 나 잘해. 다음.
안녕 뿡빵띠.
안녕 뿡빵띠. 안녕 뿡빵띠. 안녕 뿡빵띠. 안녕 뿡빵띠. 와, 나를 못 맞추네. 51. 참을 수 없어. 안녕 뿡빵띠. 안녕 뿡빵띠. 안녕 뿡빵띠. 아, 이거 볼륨 조절 개어렵네. 아니 무슨 다른 거를 더 잘해. 다 내 거보다. 안녕 뿡빵띠. 안녕 뿡빵띠. 아, 됐다. 60점이면 뭐. 계영권 시절에서 지금이면은 뭐.
저 탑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
저 탑인데요. 저 탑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저 탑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저 탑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이게 볼륨감인 것 같아, 볼륨감.
저 탑인데요. 이거 맞는데? 저 탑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저 탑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저 탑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그래, 이게 맞아. 이게 맞다고. 아, 이거구나. 이 자기야 보고 싶었어. 이 자기야 보고 싶었어. 이 자기야 보고 싶었어. 이 자기야 보고 싶었어. 이 자기야 보고 싶었어.
장충동 왕족발보쌈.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이걸 어떻게 하라고 넣어놓은 거야? 장충동 왕족발보쌈. 아니, 이걸 어떻게 하라고 넣어놓은 거야? 장충동 왕족발보쌈. 주령 키고 할까? 기다려봐. 나 장충동 왕족발보쌈. 장충동 왕족발보쌈. 장충동 왕족발보쌈. 장충동 왕족발보쌈. <laughs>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이거 아니야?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리코야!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아, 리코야 진짜 힘들다 이거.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와, 안 된다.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아, 힘들어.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리코가 좀 섹시하긴 하지. 아, 안 된다. 리코랑 나랑 목소리가 안 맞는다.
변태 새끼들.
변태 새끼들. 변태 새끼들. 변태 새끼들. 변태 새끼들. 좋았다, 좋았다. 뭘 다시야. 꺼주세요.
감자요.
감자예요. 아, 나 사장님 진짜 제일 못하는데. 아!
감자요.
감자예요.
감자요.
감자예요. 아!
감자예요.
감자예요. 감자예요. 감자예요.
와, 다행이다. 와, 진짜 힘들다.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눌러줘.
사장님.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구독 눌러줘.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좋아요도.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laughs> 박자의 신 정타비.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씨발.
안 되는데요? <laughs> 안 되는데요? 아니, 욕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안 돼요.
씨발 씨발.
됐다.
경비 아이씨.
경비 아저씨!
경비 아이씨. 경비 아이씨.
경비 아저씨!
경비 아이씨. 경비 아이씨. 아, 이렇게 스텔라이브 성대모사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어떤가요? 좀 잘했나요? 좀 점수 높은 편인가요? 열심히 했거든요. 개 잘했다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힘드네요. 타비의 최고점은 91점인 걸로, 최저점은 13점입니다. 제가 거의 다 이제 70점이기 때문에 타비인 걸 증명했습니다.